안녕하세요, 에코하우스입니다. 오늘 보실 곳은 인천 서구에 위치한 석남동 2번 매물입니다. 최근에 7호선 연장으로 석남역이 개통하였는데요. 7호선, 인천 2호선, 환승, 석남역을 도보 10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덕분에 서울 강남권과 인천 연수구까지 한 번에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강남시장과 거북시장, 재래시장이 매우 인접하여 있고요. 크고 작은 마트들이 가까운 거리에 많기 때문에 장보시기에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초등학교 도보 5분 거리 안에 있고요. 인근에 어린이집이 다수 분포해 있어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도 부담 없이 오실 수 있는 곳입니다. 도보 3분 거리에 체육공원이 있어 가볍게 산책하시거나 운동하실 수 있어 여가 시간을 보내시기도 좋습니다. 1층 필로티 공간에 세대별 주차 100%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하시기가 편리한 곳이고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으로 밝은 현관입니다. 좌측으로 실내등을 on off 하실 수 있는 일괄 소등 버튼이 있고요. 우측으로 3칸짜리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철제 프레임 바디 3연동 중문이 시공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메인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non-slip 타일이 시공된 욕실에는 젠다이 선반과 코너 선반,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변기와 세면대는 이누스 도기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구정마루 제품 강마루가 시공된 거실입니다. 4인용 소파를 놓아도 답답하지 않은 공간이고요. 천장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LED 메인 등과 매립형 다운라이트 등이 촘촘히 시공되어 있어서 굉장히 밝고 이쁜 거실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이고요. 화이트톤으로 깔끔해 위생적인 주방입니다. 김치냉장고 자리와 냉장고 자리가 있는 주방이고요. 리젠스 제품으로 인센 언더 사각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샘 제품으로 3구 전기 쿡탑과 매립형 후드가 시공되어 있고요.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식탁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하부 공간까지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만든 주방이에요. 중간방입니다. 블루 계열 색상 실크 벽지가 시공되어 있고요. 침대, 옷장, 책상 넣기 부족함 없는 크기의 방입니다. 핑크 색상 실크 벽지가 시공된 작은 방입니다. 안쪽으로 발코니가 있는 방이고요. 냉온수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나비엔 1등급 제품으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메인룸은 채광창이 양쪽에 있어서 굉장히 밝은데요. 3612자 나오는 방이기 때문에 큰 옷장을 놓으시기 좋은 방입니다. 부부 욕실은 비앙카 무늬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세면대에 샤워기가 연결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위층에 위치한 테라스 타입도 살펴보겠습니다. 테라스는 거실을 통해서 나가실 수 있는 구조이고요. 기준층에 위치한 테라스 크기만 해도 12평 정도 되기 때문에 마당처럼 이용하실 수 있을 만큼 넓습니다. 루프탑 테라스 공간까지 이용하실 수 있도록 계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나무 데크가 시공되어 있고요. 식물을 키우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화분을 별도로 가져다 놓지 않으셔도 충분히 식물을 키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수도가 있어서 물을 사용하기도 편리하고요. 주변에 마주보고 있는 건물이 전혀 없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가 잘 되고 전망이 좋은 야외 공간입니다. 7호선 역세권과 대형 테라스 매물을 찾으신다면 석남동 2번 매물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